룻기 2장 8절, 9절, 10절 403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저번 시간에 들으라 라고 하는 그 말씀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좀 살펴봤죠. 들으라고 하는 건 경청하라는 거죠. 주의를 집중하여서 다른 곳에 정신 팔지 말고 내가 하는 말을 잘 들어야 된다. 그리고 이 들으라고 하는 건 신명기 6장의 말씀처럼 쉐마입니다. 쉐마. 명령형 중에서 가장 강한 명령형이 이 들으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뭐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고 하는 이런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들어야만 하는 이 명령이 바로 들으라라고 하는 그 말씀입니다. 그리고 들으라고 하는 이 말에는 듣는 것뿐만 아니라 그 들은 것을 그대로 행하라까지가 듣는 것이 바로 이 들으라라고 하는 거였어요. 그 들으라고 하는 그 보아스의 명령, 그러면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이 밭을 떠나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있으라는 것이에요. 8절 말씀에 보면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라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라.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년들과 함께 있고 또 그 소년들에게 그들을 따르고 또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고 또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라고 하면서 이 말을 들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이제 우리 교회에 적용을 해보게 되었죠. 그러면서 우리 광복교회를 떠나지 말라라고 하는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은혜를 좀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들으라라고 하면서 다른 밭으로 가지 말고 다른 곳에서 이삭을 주우러 가지 말라고 하는 이 말씀 안에는 무엇이 전제되어 있었냐면 바로 내가 네가 떠나지 않으면, 네가 다른 밭으로 가서 이삭을 줍지 않으면 내가 이 모든 것들을 준비하고 있어. 내가 이 모든 것들을 예비하고 있단 말이야 라고 하는 그 책임과 보호와 돌보심까지도 이 말씀 안에 다 들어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또 다른 밭으로 가지 마, 너 이삭 줍지 마 라고 하는 그 명령 안에는 내가 다 책임질 거야, 내가 너 다 보호할 거야 라고 하는 그 말씀이 들어있다는 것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제목을 한번 붙여보면 어찌하여 라고 하는 그 말씀을 가지고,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보면 계속 보면 이제 보아스가 룻에게 특별한 호의와 특혜를 계속적으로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보아스는 룻을 좋아했고 또 애정어린 그 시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끊임없이 좋은 것을 주려고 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런데 말씀 우리가 곰곰이 이 4장까지 룻기 말씀을 보면 룻이 그렇게 뭐 아름다웠거나 아리따웠다거나 이뻤다라고 하는 그 표현이 없어요. 성경은 이쁘면 이뻤다고 분명히 말을 합니다. 아름다웠으면 아름다웠다고 얘기를 해요. 아브라함의 사라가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아리따웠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삭의 아내 리브가도 아리따웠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야곱의 아내 사라도 아름다웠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에스더 아름다웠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윗의 또 아내가 되었던 아비가일, 그것도 심히 외모를 봤더니 아름다웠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룻은 1장부터 4장까지 아름다웠다라거나 아니면 용모가 뭐 아리따웠다라거나 라고 하는 그런 말이 없어요. 그런 것을 봐서 룻은 그렇게 아름다웠거나 뭐 이뻤거나 아니면 뭐 아리따웠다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면 왜 보아스는 밭 주인인데도 불구하고 이삭을 줍는 하찮은 그 여인을 사랑할 수 있었을까요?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룻이 자기를 표현하는 단어가 하나 나오죠. 그건 바로 이방 여인입니다. 어찌하여 이방 여인인 저에게 이렇게 환대를 해주십니까? 이방 여인 저에게 이렇게 은혜를 베푸십니까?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요. 룻은 이스라엘 집안, 나오미의 집안에 시집을 왔지만 이방 여인이었어요. 그리고 시어머니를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 안으로 들어왔지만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섬기고 여호와 그 주님을 내 여호와로 섬기겠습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신앙의 고백을 했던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고백 속에 있었지만 그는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이 내 백성이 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고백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방 여인이었어요. 그리고 또 이스라엘 사람처럼 살다가 죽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선포했지만 그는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그의 혈통, 그의 가문, 그의 근본은 모압 여인이었고 이방 여인이었던 거예요. 제가 이제 용산에서 이제 학교를 다녔습니다. 중학교도 다녔고 고등학교를 다녔어요. 근데 그 용산에 있는 곳이 이태원하고 굉장히 가까웠어요. 그래서 저희 용산 고등학교, 용산 중학교에는 다문화 가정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한국 사람이었지만 아버지는 외국 사람이었던 그 학생들이 많이 있었어요. 생김새도 달랐고 외모나 말투도 다 달랐습니다. 하지만 그는 학교를 다니고 있었고 한국 국적을 갖고 있었어요. 하지만 보면 볼수록 그의 근본, 그의 어떤 혈통, 그 모든 것들, 유전자는 외국 사람이었고 이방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가 보면 어떤 스포츠 선수들을 보면 우리나라로 귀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귀화한 사람들은 대한민국 국적을 갖고 있어요. 하지만 그의 근본, 그의 혈통, 그의 뼈대, 그의 모든 시작은 바로 이방 사람, 외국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방 사람들, 외국 사람들은 어떤 이미지를 갖고 있었냐면 바로 그들은 다른 종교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렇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 유일신을 섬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모압 여인, 이방 여인 룻은 모압의 신 그모스와 몰록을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 그모스와 특별히 몰록은 인신제사를 드리는 족속이었죠. 그 인신제사 속에서도 영유아, 이 어린아이들을 제물로 바치는 그런 아주 만행을 저지른 족속이 바로 모압 족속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봤을 때 모압의 신은 너무나도 참혹한 신이었고 잘못된 신이었던 거예요. 상식적으로만 봤어도 그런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다른 방식, 다른 습관으로 살아갔던 사람들이 바로 이방 여인, 모압 여인, 바로 그 이방 사람이었던 거예요. 예를 들면 계명의 율법에 보면 죽은 것을 건들면 안 됐습니다. 죽은 동물을 먹으면 안 됐어요. 그런데 모압 여인, 이방 여인, 그 이방 사람들은 그런 것과는 아무 상관이 없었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냥 그렇게 살아갔던 사람들이 바로 이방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공의롭게 살지 않았고 정직하게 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하든지 간에 계명대로 살려고 했었던 사람들이었던 거죠. 이렇게 달랐습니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는 그들은 천대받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방 사람들과 교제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출애굽기 34장과 신명기 7장 1절부터 5절까지 보면 너희들은 이방 사람들과 교제하지 말라고, 또 아들을 그들의 딸과 결혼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들과 언약하지 말고 약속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상종하지 않으려고 했었던 족속이 바로 이방 여인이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보아스는 이방 여인 룻을 바로 환대해주고 사랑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룻을 보면 보아스가 은혜도 베풀고 인자와 자비와 또 인애의 모습을 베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호의를 베풀고 특혜를 끊임없이 주고 있음을 보게 되지요. 멸시 천대를 받아야 하고 교제하면 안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왜 보아스는 룻을 이렇게 사랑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어찌하여 이렇게 사랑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건 바로 룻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사람으로서, 또 룻을 보면 너무나도 그냥 사랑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서 보여지게 된 거예요. 룻기를 읽으면 읽을수록 마음속에 얼마나 따뜻함이 있는지 몰라요. 멸시받고 천대받고 홀대받아야 되는 그 이방 여인을 보아스는 아무런 이유 없이 아무런 조건 없이 그냥 사랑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룻이 어찌하여 저 같은 사람을 사랑하십니까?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을 이제 우리의 삶 속에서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이방 여인과 같은 이방 사람이었죠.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외인이었습니다. 아니, 대적이었고 원수였던 거죠. 그런데 그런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었고 사망이 왕노릇할 수밖에 없었고 형벌에 처할 수밖에 없는, 죽음의 형벌에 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였던 거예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나서는 어떻게 됩니까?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외인이나 아니면 이방 여인이나 이방 사람이 아니죠. 이제 우리는 의인이 되었습니다. 믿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연인이 되었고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어요. 이제 그리스도의 친구가 되었던 거예요. 십자가에 달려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 십자가에 달려서 사망이 왕노릇 할 수밖에 없었던 우리에게 대속의 은혜와 속량의 은혜와 속죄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결국에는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 드라마 속에서 이제는 생명으로, 이제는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져 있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찌하여 이렇게 되었을까요? 어찌해서 우리를 이렇게 죽음에서 생명으로, 사망에서 바로 살아남으로 회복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건 일방적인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랬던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조건, 우리의 환경, 우리의 처지 그런 거 다 상관없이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그 긍휼과 인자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바로 생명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명을 얻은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볼게요. 자, 10절 말씀에 보면 이제 어찌하여 이렇게 저에게 은혜를 베풉니까? 라고 하는 그 말을 듣고 나서 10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은혜를 받았던 룻은 바로 그 자리에서 엎드리면서 자기의 모습을 겸손하게 낮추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이제 우리가 은혜를 받았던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해야 되는 첫 번째 삶 속에서 해야 되는 행동은 바로 겸손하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떤 은혜를 받았고 어떤 사랑을 받았고 어떤 긍휼을 받았던 걸 기억하면서 삶 속에서 하나님 저에게 이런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이런 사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멸시와 천대를 받을 수밖에 없었고 먼지 같은 저를 이렇게 구원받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겸손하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건 사람들 안에서도 똑같이 행해져야 되는 우리의 행동들이죠. 내가 높아지려고 하기보다 무엇인가 군림하고 다스리려고 하기보다 먼저 낮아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품고 나아가서 항상 겸손하면서 섬기고 남을 높여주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10절 말씀을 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라고 하는 이 말씀 안에는 저에게 이런 특혜와 호의와 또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뜻이 있어요. 그러면 두 번째, 우리가 이런 은혜를 받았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사망의 왕노릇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이 형벌에 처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 속에서 생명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은 이제부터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됩니까? 항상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어떠한 상황에 처하든지 어떠한 형편에 처하든지 어떠한 조건에 있든지 무엇이 있든지 없든지 우리는 늘 하나님 감사합니다. 있으면 있는 대로 감사하고 그러면 그럴수록 감사하고 그러기에 감사하고 또 무엇을 하면 할수록 더욱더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감사의 어떤 신앙의 깊이와 높이와 넓이와 길이가 바로 우리의 신앙의 척도라는 거죠. 얼마만큼 감사할 수가 있는지가 바로 그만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 바로 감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딱 생각했을 때 낮아지고 겸손하게 엎드렸다는 것, 또 감사했다는 건 지금 룻은 보아스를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높이고 있는 거죠. 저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데 왜 이렇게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까? 라고 하면서 보아스를 높이고 있는 거죠. 이 높였다는 건 바로 지금 이 시대에 라고 이 시대 지금 여기에 적용해 보면 어떻게 적용해 볼 수가 있냐면 바로 예배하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끊임없이 하나님을 높이면서 하나님을 끊임없이 섬기면서 삶 속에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삶 속에서 삶이 예배가 되고 예배가 삶이 되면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높여드리면서 오늘 하루를 승리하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를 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어찌하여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저를 사랑하여 주십니까? 라고 하면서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사랑받을 자격도 안 되고 조건도 안 되지만 그냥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잘하면 잘할수록 사랑하시고 못하면 못할수록 더욱더 더 사랑한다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그 사랑을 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죠? 겸손하게 감사하면서 예배하면서 끊임없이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 저에게 교만하지 않게 살아가게 하시고 감사하면서 살아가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늘 예배하면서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기도하는 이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 시간 기도할 때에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또한 교회와 또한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또한 우리 사모님을 위해서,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출토하셨는데 그 출타하신 기간 동안 재충전이 일어나고 또 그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경험하는 우리 담임 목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중직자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장로님들, 또한 우리 권사님들, 우리 안수 집사님들, 집사님들, 우리 성도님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특별히 교역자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셀 리더와 셀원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요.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특별히 교회에 환우들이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심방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우신 여호와 라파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것들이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교회 건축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실 뿐더러 개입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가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을 놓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저희들 어찌